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화학 반응식 꾸미기, 시험에 잘 나오는 중요한 화학 반응식을 연습을 한 첫 번째가 산화구리 2하고 탄소예요. 뭐 잘 표현했고, 탄소가 Cu하고 CO2가 되죠. 이때 산화구리 2는 산소를 어떻게 됐지? 잃어버렸지. 산소 잃었으니까 환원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탄소는 산소를 얻어서 CO2, 이산화탄소가 됐지. 그래서 산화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로 외워줘야 될 이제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산화구리 2의 색깔이 무슨 색이다?
검은색,
검은색. 반드시 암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이 녀석 구리, 고체인 금속 구리의 색깔은 무슨 색이다?
붉은색,
붉은색. 반드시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반응식하고는 상관없이 보너스 하나를 더 외우셔야 되는데, 구리는 이온이 될 때 전자 몇 개를 잃어버리지? 두 개를 잃어버려서 양이온이 되거든요. 그것을 Cu2 플러스라고 표시하고, 이거 약간 좀 어려운 내용인데 수용액 상태다라는 거를 영어로 aqueous solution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앞자인 AQ 이렇게 따면은 Cu2 플러스, 얘는 한국말로 구리 한 칸 띄고 이온이라고 발음을 하는데요. 이 녀석의 색깔이 무슨 색?
흰,
푸른색. 그 칠판에 적어놓은 이거에서 시험 문제가 꽤 여러 개가 출제가 될 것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주일치 숙제 다음 주엔 꼭 외우기. 두 번째 화학 반응식 꾸미기 연습. 마그네슘이라고 하는 금속과 구리 이온이 반응했을 때 어떠한 일이 벌어질 것인가? 그것은 마그네슘과 구리 이온이 반응하면은 마그네슘이 이온이 되고 구리는 석출이 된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있어. 응? 중요한 응용편. 그럼 이런 건 어떨까? 마그네슘이 아니고 마그네슘 이온과 구리 이온이 아니고 구리, 이거의 화학 반응식을 쓰시오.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을 거 아니야? 자, 그러면은 일단 우리 마그네슘 이온은 암기한 대로 Mg2 플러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 구리는 Cu라고 표시할 수가 있겠죠? 그지? 그러면 습관적으로 위에 거랑 비슷하게 쓸 것 같은데, 놀랍게도 이렇게 반응을 시키면은 얘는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가 정답이야. 요게 포인트. 그래서 요거 살짝 필기하고, 그럼 도대체 왜 이러한 결과가 발생하는지 필기한 후에 별표 5개 반드시 반드시 암기해야 될 중요한 내용을 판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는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별이 5개, 금속의 이온화 경향. 자, 누구나 이제 강한 사람이 있고 약한 사람이 있는 것처럼 동물이나 식물이나 어쨌든 모든 생물에는 서열이 있지. 그래서 금속에도 이온화가 잘 되는 경향의 서열이 있어. 그래서 우두머리부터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칼, 카, 나, 마, 알, 아, 철. 이제 계속 쓸 건데 이거 들어본 적 있니? 있어? 내가 해줬나?
어제 선생님.
아, 좋아, 좋아, 좋아. 칼카나마 아라철, 니주납, 니주 하면 잘리나? 응, 쓸 수 있어. 니주 납, 수구수은, 수, 구, 수, 은, 백, 금이에요. 지금 칠판에 써놓은 것들은 전부 다 금속들인데, 하나 비금속인 녀석이 금속들과 비슷하게 행동해서 여기 꼽사리 껴있는 녀석이 있어. 걔가 누구지? 수소예요, 수소. 그 책을 보면은 수소에는 그래서 괄호를 쳐놓는 그런 책들이 많다. 자, 그래서 금속의 <clears throat> 이온화 경향이고요. 요게 이제 전부 다 이제 그 앞대가리 하나씩 따서 외우거든. 그래서 얘는 뭐지? 이름이?
칼륨. 그래서 칼, 카, 칼칼 하면 나중에 헷갈리잖아. 근데 한국인의 정서상 CA는 카가 친숙해. 그래서 칼, 카, 나, 마, 알, 아, 철, 니, 니켈, 주, 주석, 납은 납, 수, 수소, 구, 구리, 수, 수은, 은, 백금, 금. 이렇게 암기를 해줘야 돼. 숨 쉬는 방법은 한번 살짝 따라해봐. 칼카나마 아라철. 한 칸 띄고 니주납.
마지막
두 번째 쉬고 수구수은 백금.
수준
그치? 다시 한번 리스닝 하면 칼카나마 아라철 니주납 수구수은 백금 이렇게 암기하는 거야. 그래서 왼쪽으로 갈수록, 즉 칼륨 쪽으로 갈수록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그 서열 높은 쪽으로 갈수록 금속의 이온화 경향이 큰 거죠. 금속의 이온화 경향이 크다라는 얘기는 반응성이 크다, 클 때 반응성이 크다라는 얘기예요. 그 반응성이 크다라는 얘기는 얘는 양이온이 잘 된다지. 근데 양이온이 잘 된다면은 전자를 어떻게 하는 거지? 잘 잃어버리는 거야? 얻는 거야? 양이온이 잘 된다는 것은 전자를 잃어야지 양이온이야. 수학하고는 반대야. 그래서 전자를 잃음. 그럼 전자를 잘 잃어버린다라는 뜻은 산화가 잘 되는 거야? 환원이 잘 되는 거야?
3.
산화가 잘 되는 거지. 그래서 동의어가 산화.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가끔 이제 고학년으로 갈수록 나오는데 산화제랑 환원제라고 하는 용어도 잘 쓰이거든. 그러니까 산화제라는 얘기는 다른 사람을 산화시키는 역할을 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내가 산화가 되었다라는 거는 산화환원 반응의 동시성 때문에 다른 녀석을 환원을 시키는 역할. 그래서 환원제로 잘 쓰인다. 이게 동의어이고, 그리고 마찬가지 원리로 나는 산화가 되지만 다른 사람을 환원시키는 힘이 세다. 힘력. 그래서 환원력이 크다. 이게 죄다 동의어란 말이지. 매우 중요합니다. 필기에서 일주일치 숙제.